그림에서 다양한 호스가 보이시나요? 왼쪽은 일반적인 수도 호스이고요. 두 번째 그림은 화재 진압 시 사용하는 호스입니다. 만약 수도꼭지에 소방호스를 연결한다면 물줄기는 어떨까요? 반대로 소방차에 일반적인 수도호스를 연결한다면 수도호스가 어떻게 될까요? 수도호스가 물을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시킬 수 있듯이 전선은 전류를 흘려주기 위해 사용됩니다. 또한 가정에서 사용하는 티비, 냉장고 등의 가전제품을 사용하려면 일정한 전류가 흘러야겠지요. 가전제품과 연결된 전선의 굵기가 어느 정도 되었나요? 그리고 전기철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전기철도도 전기의 힘으로 움직이는데요. 가전제품과 비교하면 몇 배의 전류가 흘러야 전기철도를 움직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가전제품과 비교해서 전선의 굵기는 어느 정도 되어야 할까요? 전류를 많이 필요로 하는 전기철도에 가전제품용 전선을 사용한다면 전선이 그 전류를 견디어낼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전선의 허용전류의 종류와 고려할 사항 및 절연전선과 케이블의 허용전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도 예를 든 바와 같이 가정에서 사용하는 일반적인 전선 혹은 전기철도에서 사용하는 특수한 전선들은 그 전선들이 견딜 수 있는 전류의 양이 정해져 있는데요. 이렇게 전선이 견딜 수 있는 전류의 양을 전선의 허용 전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전선의 허용 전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선의 허용 전류는 상시 허용 전류, 단락시 허용 전류, 단시간 허용 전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선의 허용 전류는 상시 허용 전류를 말합니다. 첫째, 상시 허용 전류란 냉장고 등과 같이 장시간에 걸쳐 흐르는 전류로 주위 조건이 완전히 안정된 상태에서 케이블이 허용하는 전류를 상시 허용 전류라 합니다. 둘째, 단시간 허용 전류란 자동차를 시동 걸기와 같이 짧은 시간 동안 연속으로 허용 전류 이상의 과부하 전류가 필요한 것을 단시간 허용 전류라 말합니다. 셋째, 단락시 허용 전류 또는 순시 허용 전류란 아주 짧은 시간, 즉 영 점 오 초 이내에 순간적으로 아주 큰 전류가 흘러도 허용할 수 있는 전류를 말합니다. 절연전선과 케이블의 허용 전류에서 고려되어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이 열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째, 적용 범위. 둘째, 허용 온도. 셋째, 허용 전류. 넷째, 주위 온도. 다섯째, 토양의 저항률. 여섯째, 복수회로로 포설된 그룹. 일곱째, 부하 두체의 수. 여덟째, 병렬 전선. 아홉째, 경로 중의 공사, 조건 변화. 열째, 배선 방식. 열한 번째, 배선 방식의 종류. 열두 번째, 배선 공사 방법에 따른 전선의 종류별 허용 전류. 그럼 고려되어야 할 사항들 중 주요한 사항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려할 사항으로는 적용 범위에 따라 전선의 규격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전력과 조명 회로는 구리선의 경우 일 점 오 스퀘어 이상, 알루미늄선의 경우 이 점 오 스퀘어 이상의 전선을 사용하여야 하고, 신호와 제어 회로에서는 구리선 영 점 오 스퀘어 이상의 전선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어느 범위에서 사용되는지에 따라 전선의 규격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읽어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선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표 이 다시 사에서와 같이 전선의 절연물에 따른 허용하는 온도가 있으니 이 허용 온도 내에서 전선을 구별해 사용해야 합니다. 허용 전류는 허용 온도와 마찬가지로 전류가 흐르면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표 이 다시 사와 같은 허용 온도를 고려하여 전선을 구별해 사용해야 합니다. 주위 온도에 따라 전선의 허용 전류도 바뀌게 되는데요. 전선의 전류가 흐르지 않는 무부하 상태에서 주위 온도에 따라 전선을 결정해야 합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읽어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이메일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양의 열 저항률 또한 전선의 허용 전류를 판단하는 고려사항 중에 한 가지인데요. 토양이 매우 건조한 경우에는 허용 전류를 적당히 감소하거나 전선 주위의 토양을 좀 더 적절한 재료로 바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하 도체의 수, 즉 냉장고, 세탁기 또는 고주파 전류가 있는 부하 등과 같이 다양한 부하 도체에 따라서도 전선의 허용 전류를 고려해야 합니다. 두 개 이상의 전선을 동일상 또는 동일 극의 병렬로 접속하는 경우에도 전선의 중요한 허용 전류 고려사항입니다. 전선이 지나가는 경로도 매우 중요한 고려사항인데요. 경로 중 가장 나쁜 조건의 부분에 적합하도록 허용 전류를 결정해야 합니다. 배선 방식, 즉 전선을 고정하느냐, 전선관을 사용하느냐, 애자를 사용하느냐, 지지용선이 있느냐 와 같은 조건 방식이 전선의 허용 전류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고려사항 중의 하나입니다. 배선 방식의 종류 또한 전선의 허용 전류를 결정하는 고려사항 중의 하나입니다. 단열성 벽이나 벽면 노출 전선관, 케이블 트레이 등에서의 배선 방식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배선공사 방법이 어떠하냐에 따라서도 전선의 허용전류 고려사항인데요. 전선의 허용전류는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사항입니다. 허용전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매우 많은 조건이 있으며 여러 상황이 나타날 수 있고 현장에 따라 많은 상황이 발생하므로 각각의 조건을 검토하여 보다 정확한 결과에 도출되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전선의 허용전류 값은 배선 공사 방법, 도체수의 배치, 복수회로 등 여건에 따라 전선의 허용전류가 각각 다르므로 허용전류표를 참고하여 값을 구해야 합니다. 성취도 평가를 풀어보시고 이메일로 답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